뭘 해도 무릎 뒤쪽이 계속 아프시다면 원인은 의외로 이 작은 근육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이 근육은 무릎 바로 뒤 깊은 곳에 위치한 작은 근육인데요. 잘 알려지지 않아 관리도 거의 안 되고 그만큼 방치되기 쉽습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저를 만난 순간 해답은 이미 시작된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무릎 뒤쪽, 그러니까 오금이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그 부위만 푸는 게 아니라 종아리 아래쪽부터 천천히 위로 올라오듯 풀어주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앉은 상태에서 양 엄지손가락을 아킬레스건 근처부터 살짝 지그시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 천천히 마사지하면서 올라와 주세요. 근육을 꾹 누르는 게 아니라 뭉친 실타래를 살살 풀어주듯 부드럽게 돌리는 느낌입니다. 그러다 보면 어? 여기 좀 더 아픈데? 싶은 지점이 분명 나올 거예요. 그 지점은 조금 더 집중해서 풀어주고 다시 천천히 오금 쪽으로 마사지하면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이제 문제의 슬와근을 직접 풀어줄 겁니다. 다리를 구십 도 정도 구부린 후 힘을 빼고 정강이뼈 안쪽에 툭 튀어나온 비골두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따라서 오금 쪽으로 손을 따라 내려가면 두툼한 띠처럼 잡히는 근육이 하나 만져지실 겁니다. 그게 바로 무릎 뒤쪽 통증의 원인이 되는 슬와근입니다. 이 부위도 마찬가지로 살짝 원을 그리듯이 또는 좌우로 위 아래로 천천히 마사지 해주세요. 항상 시원한 느낌이 드는 정도까지만 마사지 해주셔야 합니다. 저릿하면서 근육이 천천히 풀리는 감각이 올 겁니다. 손으로만 하려면 다소 힘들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땐 테니스공 하나면 충분합니다. 바닥에 앉아서 무릎을 세우고 테니스공을 무릎 뒤 슬와근 자리에 끼워주세요. 이제 정강이를 두 손으로 감싸 쥔 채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천천히 당기듯 무릎을 굽혀주세요. 무릎이 굽혀질수록 테니스공이 무릎 안쪽 깊은 근육을 눌러주는 느낌이 들 겁니다. 근막이 풀리는 그 묘한 자극 느껴지시나요? 여기서 한 단계 더 들어갑니다. 그 상태에서 발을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살짝 돌려보세요. 슬와근은 무릎을 살짝 회전시키는 기능도 하기 때문에 살짝 비틀어주는 동작이 깊은 근막층까지 풀어줍니다. 십 회 정도 천천히 반복해주세요. 자, 이제 일어나서 무릎을 굽혔다 펴보세요. 무릎 뒤쪽에 뻐근함 좀 덜해졌나요? 아직이시라고요? 무릎 뒤 통증 끝내는 운동까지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. 무릎 아프다면 여기서 절대 멈추면 안 됩니다. 꼭 끝까지 따라오세요. 아까 기억나시죠? 슬와근은 단순히 무릎을 굽히는 근육이 아니라 무릎을 살짝 회전시키는 역할도 함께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회전 기능을 자극해서 무릎 뒤 통증을 완화해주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
먼저 발에 고무밴드를 가볍게 걸어주세요. 무릎을 구십 도 정도로 편하게 굽힌 자세를 만듭니다. 그 상태에서 고무밴드의 저항을 느끼며 발을 천천히 바깥쪽으로 회전시켜 보세요. 이 동작을 십 회 반복해 주시고요. 이제 반대 방향입니다. 발을 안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. 역시 십 회 반복해 주세요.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발목을 까딱 돌리는 게 아니라 무릎을 돌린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. 그 감각이 제대로 들어와야 슬와근 깊숙한 곳까지 자극이 됩니다. 이제 한번 앉았다가 조심스럽게 일어나 보세요. 무릎 뒤쪽 통증 많이 좋아지셨나요? 만약 여전히 묵직하게 통증이 남아있다 싶으면 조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운동만으로는 잘 안 풀리는 깊은 통증이 분명히 있습니다. 제가 실제로 무릎 통증 오래된 분들께 꼭 권해드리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. 아래 고정 댓글에 관련 영상 남겨뒀습니다. 무릎 통증이 자주 반복된다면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.